안녕하세요. 애터미 박미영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듯이 저 또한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은 마음에 자영업도 해보고 또 영업도 하고 경제와 관련된 많은 책들을 읽었는데요. success 세미나에 참석한 순간 제가 알고 있던 대부분의 지식이 헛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회장님을 그리고 애터미를 믿지 않았더라면 저는 여전히 예전과 똑같은 삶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성공 시크릿은 애터미를 믿어라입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영업도 하고 자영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를 했던 이유는 잘 살아보고 싶어서, 돈 좀 많이 벌어보고 싶어서, 혹시 이거 하면 혹시 저거 하면 가능할까 하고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했는데요. 15년 가까이를 일을 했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데 우리 집은 왜 나아지지 않고 계속 빚만 쌓일까? 이런 의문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경제와 관련된 책을 찾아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다 보니까 제가 참 경제관념이 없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경제관념 있으신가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읽었던 많은 책들에는 뭐라고 되어 있었냐 하면요. 수입에 맞추어서 지출하라. 고정지출을 정해놓고 줄여나가라. 카드를 없애라. 빚을 빨리 갚아라. 물건을 살 때는 적어도 3번은 고민해라. 아이에게 투자하지 마라. 아이에게 투자하는 것은 당신의 미래를 갉아먹는 것이다. 커피값을 아껴라. 담배값을 줄여라. 그리고 빨리 종잣돈을 만들어라. 이렇게 돼 있었어요. 제가 그 책대로 따라서 살아보려고 무지 애를 썼는데요. 2달 만에 제가 그 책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나 도저히 이렇게 못 살겠다. 차라리 죽을 때까지 일하자. 나이 들어서까지 계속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 이 생각을 가지고 평생 일을 하려고 찾아간 것이 보험회사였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자산관리 플래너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 건강검진 한번 받으러 가볼까 이 생각에 병원을 찾아가게 됐다가 갑상선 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갑상선에 이미 암이 임파선 오른쪽 왼쪽에도 다 번졌고요. 성대 쪽까지 전이가 되어서 긁어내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혹시 잘못하면 평생 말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수술이 잘 됐습니다. 6개월을 쉬면서 산삼도 먹고 또 유기농 한약도 먹고 이러면서 제 몸을 추스렸다가 다시 복직을 하면서 제가 마음속으로 쾌재를 좀 불렀어요. 드디어 이제 내가 돈을 좀 많이 벌겠구나. 왜냐하면 제가 암에 걸려서 암보험을 탔기 때문에 암보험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무조건 내가 계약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출근을 탁 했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체력이 안 따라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제가 헤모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헤모힘이요, 너무 신기한 게 보름 정도를 먹었는데 체력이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두 번째는 화장품을 전달을 받았는데 필링하고 팩을 날마다 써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매일 필링하고 팩을 쓰면서 매일 피부가 바뀌는데 한 달이 딱 지나니까 제 피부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에 제가 2010년 6월에 처음으로 1박 success 세미나를 참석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게요. 저희 회장님께서 제가 읽었던 책 내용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저 회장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지출을 먼저 정하고 얼마를 벌 건지 수입을 결정을 해라. 돈이라는 것은 평생 동안 버는 것이 아니라 3년에서 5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평생 먹고 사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300에서 700만 원 버는 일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일을 접어두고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벌 생각을 해라. 그런 강의를 듣는데요. 속이 후련하면서 나도 저분이 말씀하신 대로 하면 따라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돌아가서 바로 보험회사에 가서 표를 던지고 제가 이 애터미 사업을 한 지 딱 만 8년 다 돼갑니다. 그런데 제가 15년 가까이 열심히 일을 했지만 한 번도 벌어보지 못했던 그 돈을 애터미에서는 벌 수 있도록 만들어주더라는 거예요. 제가 애터미를 하고 2년쯤 지나니까 연봉 1억 클럽에 들어가게 됐고요. 3년쯤 지났을 때 연봉 2억 클럽에 들어갔고 지금은 연봉 4억 클럽인 크라운 리더스 클럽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업을 하고 고객을 만나다 보면 가끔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애터미의 제품을 확신을 주는 방법은 내가 직접 써보고 효과를 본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성공 시크릿 두 번째는요, 내가 직접 제품을 써보고 자랑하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품인데요. 회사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품질에 있어서 또 가격에 있어서 경쟁력이 떨어진다면 그것 또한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해서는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 요거 알아보셔야 되고요. 자, 저희 회사는 애터미 주식회사고요. 우리 애터미에 대한 소개는 이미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사업을 시작할 때는 이 애터미 회사 믿을 수 있는 회사야, 괜찮은 회사야 이러면서 회사에 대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얘기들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애터미라고 하면 아, 그 회사 좋은 제품 싸게 파는 회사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꽤 많이 있고요. 또 저희가 직접 이게 믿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이미 방송에서 또 신문에서 언론에서 애터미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애터미라는 회사의 신뢰 부분에 있어서는 믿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애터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과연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 요걸 알아봐야 되겠죠. 저희 애터미는요, 바로 대중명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명품이 대중적이 될 수 있나요? 대중이 된 것이 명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대중은 특별한 사람만 제품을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명품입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이 슬로건을 가지고 대중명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과연 진짜로 그런가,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진짜 애터미가 대중명품 맞냐? 제품이 정말 좋냐? 그리고 가격이 싸냐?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뭘까요? 뭘까요? 내가 써봐야 돼. 내가 써봐야 된다는 거죠. 내가 써보면 진짜로 이 제품이 좋은지, 그리고 이 가격이 합리적인지 아니면 정말 싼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애터미 제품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내가 써보고 좋았는데 이걸 알렸는데 이 제품이 198만 원이야. 그러면 또 설명하고 설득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품 가격이 너무나 싸다 보니까 내가 써보고 좋은 걸 그냥 알리기만 한다면 이게 파는 것이 아니라 팔려나가는 제품이라는 거죠. 이 제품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야, 이거 진짜 써봐. 왜냐하면 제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진정성이 느껴지게 이걸 알리다 보니까 이 애터미 사업은요, 제가 했던 일 중에 가장 쉬운 사업이었고요. 이게 안 되면 이상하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집중하고 몰입해서 미친 듯이 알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판매하는 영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써보고 진짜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제품 한번 써봐, 바꿔 써봐 이렇게 자랑하는 게 바로 이 애터미 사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의 절대 품질, 절대 가격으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의 대부분이 애터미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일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처음 시작하는 것이라 낯설고 또 때로는 막막할 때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것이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성공 시크릿 세 번째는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누구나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애터미에는 성공 시스템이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일은요, 제가 또 애터미를 만나기 전까지 했던 일은요, 노동소득이었어요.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 내 몸으로 내가 시간을 때우면 그 다음 달 내가 월급을 받는 그런 사업이었어요. 그런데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시스템 사업이에요. 시스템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시스템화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 해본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애터미 이렇게 좋은 제품을 들고 나가서 그냥 막 팔아요. 마구마구 팔아요. 너무 쉽다, 너무 재밌다 하면서 막 팔기만 해요. 팔기만 해서는 절대로 시스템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시스템은 이런 자리에 오셔야 돼요. 제가 처음 이 사업을 할 때요, 제 동생한테 애터미를 막 알렸어요. 전화로. 그때 제가 경기도 살았고 제 동생은 부산에 살았거든요. 매일매일 전화해서 애터미가 어떻고 저떻고 막 이렇게 알렸는데 제 동생이 됐다 막 고마해라 막 이러면서 소개도 많이 해줬는데 자꾸 그러면 나 소개도 안 시켜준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그러면 똑똑한 네가 한번 알아봐라. 부산에서 one day 세미나가 있는데 꼭 한번 가봐라. 네가 직접 알아봐라 그랬더니 제 동생이 그렇지, 내가 언니보다 좀 똑똑하지. 내가 직접 알아봐야지 이러면서 부산 one day 세미나를 갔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직접 듣고 돌아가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언니야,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노? 이거 안 하면 바보 아이가. 그러면서 이 사업을 시작했고 지금 리더스 클럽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 와서 성공자들의 강의와 회장님의 강의와 박사님의 강의를 듣고 아, 그렇구나 라면서 이게 바뀌면서 이 성공 시스템 안에서 그 사람이 성장하고 변화하면서 성공의 길까지 가게 되는 거죠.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은요, 딱 하나 있어요. 뭘까요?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모두가 성공합니다. 속도 차이는 있어요. 속도 차이. 속도 차이에 따라 누군가는 빨리 가고 누군가는 좀 늦고 누군가는 10년 만에 가지만 누군가는 20년 걸려요. 누구는 30년 걸리기도 합니다. 이런 속도가 나에게 달려있는 거지 성공의 조건은 나에게 있지 않다. 회사가 이미 만들어놨다. 그래서 이겨놓고 싸운다는 거예요. 모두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신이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준 게 있죠. 시간. 시간이라는 이 24시간은요, 누구에게는 많이 주고 누구에게는 조금 주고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줬어요. 그러면 이 24시간을 나는 어디에다가 쓰고 어떻게 보내느냐. 많은 분들은 긴급한 일에 사용합니다. 바쁜 일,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될 일에 많은 시간을 소비해버리고 허비해버립니다. 그러면 긴급하고 바쁜 일은 해결은 되지만 진짜 중요한 일은 계속해서 밀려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애터미 사업은 저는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애터미에서 5년, 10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을 때 내 인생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내 가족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가장 설레었던 것이 바로 인생 시나리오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애터미로 인해서 제 인생이 반전이 되었듯이 여러분들도 앞으로의 미래는 밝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 시스템 안에서 긍정의 마음으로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여러분들의 미래도 밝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지만 제가 해보니까 한번 도전해볼 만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성공하는 그날까지 아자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